경미, 경미한 건물. 경미하다는 것은 필요 없다는 게 아니고 가벼운 건물은요, 기초폭이 한 일 점 오에서 이 배예요. 일반적인 경우는 약 이십 센티미터 또는 지지층 이상으로 한다는 요 말 알아두고, 보링의 간격은 삼십 미터로 하고요. 중간 지점은 물리적 지하 탐사법에 의하고, 한 장소에서 몇 가지 뚫으면 하면 세 개소 이상 실시하고요. 보링 구명은 요걸 바꿔놔. 항상 뭐든지 수평으로 한다 이러면 이게 답이 되겠죠. 보링은 어떻게 밑으로 연직이죠. 수직으로 뚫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채취 시료는 충분히 건조시, 양생한다는 말은 뭐야? 건조시킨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보링의 종류는요, 크게 회전식 보링, 수세식 보링, 충격식 보링인데 가장 많이 쓰는 것이 회전식 보링. 회전식 보링을 가지고 우리 뭐 로타리 보링이 되죠. 영어로. 천공날을 회전시켜 가지고 천공하는, 천공이라는 말은 구멍을 뚫는 방법이에요. 가장 많이 사용되면 천공 구멍 밑바닥은 지층을 흐트러지지 않게 토질의 성질을 분석하는 걸 로타리 분석, 혹은 로타리 보링, 회전식 보링. 수세식 보링은요, 말 그대로 보링 선단에 뭘 해요? 수세식이니까 물을 뿌리는 거예요. 물을 뿜어내어 나온 진흙을 침전시켜 하는 걸 가지고 우리는 수세식 보링. 이거는 지층조사가 대표적인 지층조사 가능하다고 이래 했지만 지층조사를 가장 쉽게 알아보는 방법이 수세식 보링입니다. 그 다음 충격식 보링이에요. 이거는 압력을 가해요. 낙하라든지 충격에 의해 파쇄되는 토사야 암석을 이용하여 분사하는 것을 주로 와이로프의 충격날을 설치하여 낙하시켜 토지를 분석하는 방법인데요. 그럼 여기서 알아둘 것이 있어요. 지층조사에 가장 좋은 것은 수세식이에요. 낙하나 암반, 암반을 조사하는 방법은 충격식 보링이고, 주로 가장 많이 쓰는 것은 회전식이 되래. 참고적으로 아는 게 아니고 이렇게 알아놓으면 시험 맞추는 데는 지장이 없다. 그 다음에 하나 더 하면 이제 오거는요, 사실 송곳 보링이라 그러고 앵거 보링이라 그러고, 이거는 보링에 쓰이는 송곳을 이용해 깊이 얼마냐면 십 미터 이내 시추에서 해도 핸드 앵커를 이용해가 사람이 지중해 박아 이 미터 내외 얕은 지층의 점토층 토지를 분석을 한다 하면 가장 간단하게 시험하는 방법이 뭐예요? 손으로 auger boring이라고. 이거는 이 미터 정도 있잖아요. 얕은 보링 시험을 하는 거 가지고 우리는 auger boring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그거 구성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까 뭐 크게 토입자 간극 이렇게 아까 간극비, 예분비, 포화비 이걸 하기 위해서 한 거니까 의미가 없고요. 여기는요, 사실 이걸 왜 앞에 합격 예측이 되느냐 하면 이게 출제가 되거든요. boiling과 piping 또 뒤에 나올 겁니다. Heaving 나오는데 이거 안 나오면 제가 책임지는 거예요. boiling이라는 말은 뭔 말이냐 하면 boil이잖아요. 물이 올라오는 거 어디에서 올라오냐? 모래 땅에서 올라오는 걸 boiling이라 그 얘기예요.
투수성이 좋은 사질지반 뭐요? 모래 아니면 사질. 모래 땅에서 흙막이 지면에서 수두차에, 수두차는 물의 압력차, 물의 높이차로 인해 가지고 침투압이 발생해 유효중의 감소해 전단 강도가 상실된 현상은 지하수와 모래와 같이 솟아오르는 현상인데 특별히 잘 몰랐대. boiling 가라면 사질토, 모래 땅에서 물이 팍팍 올라오는 현상을 우리는 사질토. 그 다음에 piping이에요. 구멍이 뚫어졌어요. 사질 지반에 지하수 이하 굴착 시 지하수위 이하 굴착 수위차로 인해 상향의 침투류가 발생하여 상실, 전단강도 흙이 물과 함께 분출되는 quicksand 현상. 여기 알아도 piping가요. 사실 boiling은 구별하기가 애매한데 쉽게 말해서 이거는 지하수위 이하에 팔 때 모래 양이 더 많이 나오고 quicksand 현상이 일어나는 현상을 piping이에요. 근데 요놈보다는 꼭 알아야 돼. boiling과 이제 나와요. heaving이 나올 거거든요. 이거는 구별하는 방법. 지금은 합격 예측, 합격 날개 해놨지만 계속해서 이 문제는 반복을 할 겁니다. 그래요. 근데 여기 바로 나왔어요. Heaving이 아니고 boiling의 방지 대책, 실기, 필답형, 작업형 다 나와요. boiling을 그러면 야 모래 땅에 물이 막 쏟아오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필터라든지 차수벽을 쳐. 물 걸러, 모래 걸러주는 장치를 설치하는 거, 벽을 또 쌓으면 되고 물이 안 나 차수벽이라고 하죠. 흙막이 긴 깊이를 깊게 하면 돼요. 불투수 측까지 물 안 나오는 데까지 하면 된다. 이 말이 되겠죠. 그 다음에 약액 주입 등 굴착면을 고결시킨다는 지하수위를 저하시킨다. 요 말 딱 상승시킨다. 압성토 공판 답은 이 번. 다음 중 boiling 방지 대책이 아닌 것은 반드시 꼭 꼭 여기는 뭐야? boiling만 방지되는 게 아니고 piping이나 boiling이나 방지 대책은 어떻다? 동일하다. 기억합니까? 시험에 나온다. 그럼 보링의 종류 다시 수세식, 회전식 보링 했어. 수세식은 물을 뿌려가 같이 하는 거고, 충격식은 로타리로 나가 하는 거고, 회전식 보링 로타리고 충격식 보링은 와이로프로 쳐가지고 주로 암반 조사하는 거라 그랬죠. auger boring은 가장 손으로 간단하게 시험 보는 방법이 auger boring이라 얘기해서 계속 반복됩니다. 시험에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여기는요, 바로 고시 기준에 나오는 거예요. 노동부는요, 예규라는 게 있습니다. 고용노. 이게 발파 작업 시, 발파 시 암질료, 뭐요? 돌에 구별하여 화강암이다, 퇴적암이다. 이거는 구별하는 판별 기준은 알큐디 퍼센트를 하거나 탄성파 속도를 하거나 알엠알을 하거나 일축 압축 강도, 진동치 속도. 여기서 시험 문제 냅니다. 다음 중 발파 시 암질 판별 기준이 아닌 것은 여기 뭐가 없냐? 삼축이 나와. 삼축. 요런 팔 나오고. 여기 알아둘 것은요, 우리가 인간공학 시스템한테 알엠알은 뭐예요? 에너지 대사를, 거기 에너지 대사하고 틀린다는 거예요. 꼭 기억합니다. 그 다음에 발파 시 허용 진동치예요. 요런 것도 시험에 출제됐기 때문에 출제된 내용만 한다 그랬거든요. 발파 허용 진동치는 보통 건물 분류하는데 문화재는요, 진동이 영 점 이예요. 허용이.
영 점 이고 주택은 영 점 오까지가 상가는 일까지 가능하고 철골 콘크리트 빌딩 및 상가는 일에서 사까지 해도 괜찮아요. 다음 중 발파 허용 진동치 기준이 틀리는 것은 이래 나오고 또 문화재는 얼마냐 그러면 영 점 이라는 거 문화재가 가장 귀하잖아요. 그래서 문화재잖아요. 여러분 집도 잘 뜨는 문화재가 되더라고요. 뭐 종친의 사무실이 아니고 여러 정자 같은 거 이런 것도 되고 대개 우리 왜 사찰 같은 것도 문화재로 많이 지정을 받고 있죠. 그래서 가장 귀하게 진동치도 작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토질시험 방법의 종류인데요. 토질시험 이것도 한 문제 출제된다. 여기서 많으면 두 문제까지도 출제되는 게 토질시험이에요. 첫째 전단시험 뭐예요? 흙을 자르는 겁니다. 전단시험은 시험장치 수직력을 변화시켜 이에 대응하는 전단력을 측정한다. 근데 이 문제에 대해서는 그렇게 잘 안 나. 반드시 요 문제가 출제. 표준간입, 표준이 스탠다드로 한다. 표준간입 시험은요, 집안 내에 직접 모래를 채취하여 모래의 밀도를 측정하는. 그럼 요 안에는 아 모래의 밀도를 측정하는 장치가 바로 대표적인 시험이 뭐야 그러면 바로 표준간입 시험. 표준간입 시험은 모래 밀도를 측정한다는 주로 아 사질토인데 표준 샘플러가 있어요. 이만한 게 육십삼 킬로그램예요. 이게 작은 게 아니죠. <laughs> 저는 지금 한 칠십 킬로그램 더 나갑니다. 저 문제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뭐라 그래요? 비만이라 그러잖아요. 비만. 그러니까 저도 한심한 거죠. 내 몸도 관리를 못하는 비만이. 그래서 열심히 강의를 해요. 왜? 살을 빼기 위해서. 어쨌든 육십삼 킬로그램 해머가 몇 센치 높이면 칠십육 센티미터. 꼭 기억해야 돼요. 갈로로도 나와. 낙하시켜 쳐봐봐. 간입량을 몇 센치? 삼십 센티미터 도달하는데 타격한 횟수로 구해. 타격한 횟수는 엔오가 나와요. 바로 타격 해놓 값수의 클수록 엄청 밀실하다는 말은 뭐야? 단단하다 이 말 모래가. 꼭 이 말을 안 해요. 표준 간입 시험은 어디에 사용하나? 사질 지반에 적용하고 무게는 몇 편 표준 샘플로나 육십삼 점 오, 높이는 칠십육 센티미터고 그 다음에 간입량은 몇 센치에 달할 때 삼십 센티미터 무조건 시험 나온다. 그 뒤에 이제 N 개수에 나와요. 보겠습니다. 바로 아 뒤에 표로 해놨으니 그거 가서 보고 vane test예요. 지금까지 한 것은 표준 간입 시험 뭐 한다 그래서 모래의 시험한. 그럼 얘는 뭐 하냐? 보링의 구멍을 이용하여 vane test를 집안에 받고 회전시켜야 하는데 점토를 하는 거야. 여기는 아무 말이 없어. 흙의 전단 시험 했죠. vane test는 그냥 간단해. 뭘 한다? 날개를 달아가지고 전한, 연한 점토질 시험하는 거야. 그럼 복잡한 게 뭐였어? 바로 뭘 했다? 표준 간입 시험을 했어. 그 다음에 이제 지하 탐사법의 종류 및 대표적인 게 이제 터파보기였어요. 터 말 그대로 파는 거야. 터를 팔 때 어떻게 팔 것인가? 봐요. 토질, 지하수 등을 조사하기 위해 삽으로 구멍을 파보는 방법으로 활석 기초 얇고 경미한 건물의 기초에 사용되는데 이거는 주로 구멍을 오에서 십 센티미터, 지름은 육십에서 구십, 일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가 가능하다. 근데 깊이는 여기 깊이가 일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가 아니고 여기도 잘못돼서 얼마? 일 점 오에서 삼 미터 정도가 가능한 것이 바로 요 뭐냐 그러면 터파보기 방법이에요. 근데 이거는 뭐 시험이 잘 안 나오니까 또 지하 탐사법의 종류 하나가 터파보기 있다 정도만 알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짚어보기예요. 그러니까 땅땅 짚어보는 거예요. 이 짚어보기의 대표적인 게 좀 웃기는 거예요. 뭐냐 그러면 우리 왜 그 십만이들은 아니고 소나무에 나는 왜 일종의 그것도 조, 봉양 캔다 그러잖아요. 거기 갈 때 뭐예요? 이렇게 꼬챙이 같은 걸 짚어보는 거죠. 이건 땅속에 저항이라는 울림의 침하력에 의해 지반의 단단함을 판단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생땅을 발견 시 사용하는 방법, 이것도 필요 없고요. 그 다음 물리적 탐사법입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구성층이 지하 지반의 구성이 어떻게 되나 알아보는 게 바로 물리적 탐사법입니다. 여기서 탄성파식, 지하탐사법, 강제진동지 지하탐사법 등이 있고, 가장 정확하게 하는 물리적 탐사법은 전기저항 지하탐사법, 이런 것이 있다 정도. 여기만 좀 기억하고 이거는 별 의미가 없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지나가지 않습니다. 반드시 복습하고 또 여기서 알아야 될 내용을 다시 한번 강조하죠. 토질시험에는요, 흙의 분류를 성질을 알기 위한 시험은 약 다섯 가지인데 함수량, 입도, 연경도, 투수, 비중시험이 있는데요. 여기 연한경도라고, 연경도라는 건 액성이냐, 여기 소성이 아니고 요거 오타예요. 뭐야? 소성이죠, 소성. 그 다음에 수축이냐, 이런 걸 시, 연경도 시험에는 액성, 바로 뭐야? 소성이 아니고 뭐라 그랬어? 소성이라 그래서 소성. 그 다음에 수축 한계 등을 시험. 역학적 성질을 구하기 위한 것은 다짐, 압밀, 삼축 압축 시험, 전단 시험, 그냥 눌려서 하는 압축 시험 등이 있습니다. 이것도 잘 나오는 파트는 아닌데 어쩌다가 한 문제 있을 듯 말 듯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했잖아. 아까 뭐야 이게? 표준 간입 시험에 N이 값이 크면 클수록 밀실하다. 크면 클수록 단단하다 이런 거예요. 그래 봐요. 모래 지반의 상대 밀도가 영에서 사니까 몹시 느슨해요. 사에서 십으면 느슨해요. 십에서 삼십은 보통 봐요. 삼십에서 오십 엄청 조밀한 거. 여기도 마찬가지. 점토 지반도 마찬가지야. 영에서 이는 아주 연약, 이에서 사는 연약, 사에서 팔, 팔에서 십은 강한 접, 강한 접착이에요. 요거는 이제 구별할 수 있을 정도 알아야 되고, 반드시 작은 숫자는 느슨하고 큰 숫자는 단단하고, 그래서 N이 크면 클수록 단단한 지반, 단단한 지층이라는 걸 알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간입시험의 표준 간입시험이란 말이에요. 이게 표준이나 스탠다드 빠져 그러는데, 표준 간입시험의 목적은 토질시험이 뭐요? 밀실도를 측정하는 거다. 대표적인 밀실도. 봐요. 됐고요. 그 다음 작업면에 대한 조도 기준이나, 이거는 사실 여기서는 필요 없는데 뭘 하고자 하냐 그러면, 우리는 조도는 했잖아요. 법적 조도 기준 네 가지를 했어. 기억나나요? 첫째, 초정밀 작업.
초정밀 작업은 칠백오십 룩스 이상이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정밀 작업은 얼마요? 삼백 럭스 이상. 보통 작업은 백오십 럭스 이상. 기타 작업이나 그 밖의 작업은 칠십오 럭스 이상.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요. 작업면에 이제 막장 조도 기준에는 한 육십 럭스 이상이 돼야 되고, 중간은 오십, 터널 입출구는 삼십인데요. 특별한 말이 없으면 우리는 무조건 몇 룩스 이상? 칠십오 룩스 이상. 그래서. 근데 여기는 막장 기준에 대한 조도는 얼마냐고 여기 한 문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만들어 둔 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건설공사 그 안전계획에서요. 입지 환경입니다. 뭐 우리는 이제 부동산 하는 사람이 잘 알아. 주변 교통이 좋고 통행인이 자주 다니고 장사하려면 부지 상황은 어떻고 매설 물려 이런 거는 이거는 우리 사실 의미가 없어요. 그 다음에 건설 안전관리 중점 목표도요. 전공기에 해당하는 목표를 달성해야 되나 착공 준공 단계 중점 목표를 결정하고 뭐 구체적인 실정하는 건데 특별한 필요 없고 위험 요소와 재해 예측도 시험에는 나오지 않는다. 그 다음 사고 예방을 위한 구체적 실시 계획도 마찬가지고요. 안전행사 계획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정확하게 나와서 소성이 뭐냐? 반죽한 흙을 손으로 밀어서 지름 삼 밀리미터의 국수 모양을 만들어 부스러질 때 함수비를 말하는 게 소성 한계고, 소성토를 이용한 세립토의 성질을 이용한 게 뭐 이렇다. 근데 여기는 밀폐 공간이란 말은 뭐가 밀폐 공간이냐 하면 숨 못 쉴 때 땅 속에라든지 이런 걸 말하죠. 밀폐 공간이란 산소 결핍, 유해가스로 인한 화재, 폭발 등의 위험이 있는 장소인데요. 유해가스라는 말을 쓰는 것은요, 탄산가스, 황화수소, 유해물질이 가스 상태로 공기 중에 발생하는 것을 말하는데, 알 거는 요걸 알기 위해서 지금 다 읽었던 거예요. 공기라는 것은 산소 농도가 얼마? 십팔 퍼센트 이상 되다. 우리는 최소한 지구상에는 이십일가 산소가 이십일, 질소가 칠십구라 그래서 최소한 얼마? 이십일 퍼센트 있어야 되는데 그 중에 십팔 퍼센트 있어요, 산소. 그 다음에 이십삼 퍼센트 미만. 너무 많아도 안 돼, 산소. 그래서 산소는 갈로속으로도 잘 나와요. 그 다음에 탄산가스 농도는, 이산화탄소 농도는 많으면 안 돼. 일 점 오 퍼센트 미만이 되고 황화수소는 십 피피엠 미만. 꼭 기억합니다. 적정 공기라 그러면 요거는 갈로속으로도 꼭 잘 나오니까 알아둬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산소 결핍이나 공기 중에 산소 농도가 십팔 퍼센트 미만의 상태다. 그 다음에 건설공사의 안전관리비는요. 안전관리는 뭐 설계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사실 별 의미가 없어요. 그 다음에 건설공사에서 안전 업무 분담표도 안 해요. 긴급연락망도 하지 않습니다. 긴급시 업무 분담도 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경쟁자의 투철한 안전의식이 있는데 나는 이거보다는요. 뭘 해야 되냐 하면 여러분 우리 무죄운동의 삼원칙이 뭐예요? 무죄운동의 삼원칙. 무죄, 무의 원칙, 선치의 원칙, 참가의 원칙. 무죄운동의 삼 요소는 뭐였어요? 첫째, 탑어 엄격한 안전경영자세. 두 번째, 안전관리의 라인화. 그 다음에 안전관리의 자율화 이렇게 했죠. 그럼 이런 거지. 여기는 뭐 굳이 이런 것은 안 해도 되겠다.
그 다음에 건설공사에요. 단계별 점검사항도 별 의미가 없어요. 그 다음에 건설공사의 재해 예방 대책으로 뭐 이런 것도 앞에 우리가 만들어 두었지만은 의미가 없고 알아야 돼요. 휴식각이 뭐냐? 다른 말로 하면 안식각, 자연경사각. 그럼 흙이 이제 구배가 있으면 이게 가만 산이 그대로 있는 걸 가지고 자연경사각이라고 그래요. 그걸 가지고 휴식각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그걸 가지고 안식각이라고, 안전한 각이에요. 그래서 가장 산을 파헤치면 산 원래 상태에 있는 걸 가지고 가장 좋아. 그게 휴식각이라 그러고 안식각 꼭 알아야 돼. 흙 입자 간의 응집력 부착을 무시한 때, 즉 마찰력만으로 중력에 의하여 정지되는 흙의 사면 각도인데 요걸 이야기하기 위해 파내기 경사각은 어떠한 경우 휴식 경사, 휴식각을 이 배로 보고 있다. 그래서 파내기 경사각은 얼마? 휴식각의 이 배. 이걸 알기 위해서 지금 한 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건설업에는요. 산업안전보건관리비가 있어요. 이것은 내가 마음대로 정하는 게 아니고 고용노동부의 예규로서요. 고용노동부 고시로 이천십삼 년 사십일 번째인데 언제부터 적용하냐? 이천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적용하는데 이것은 안전관리비 항목이 몇 개가 있냐 하면 여덟 개의 항목을 정해 반드시 이것은 산업안전관리비 건설공사 때 이걸 항목을 적용해서 써야 돼요. 뭐 안전관리자의 인건비 각종 업무수당은요. 회사의 월급에서 줄 게 아니고 어디서 줘라? 바로 산업안전보건관리비에서 주면 된다 이런 뜻입니다. 전담 안전관리 인건비. 그래서 여러분이요. 건설업에서는 안전관리가 되면 사실 회사 월급 쓰는 게 아니에요. 공사비 안에서 내 월급을 가져가는 거예요. 이런 겁니다. 출장비도 거기서 주는 거예요. 안전시설비, 요 문제에 대해서 상세하게 알아놔야 돼요. 추락방지 안전시설비 쓸 수 있고 낙하 비료 이런 거 다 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개인 보호구 안전장구 구입비에도 안전관리비로 쓸 수 있는 거예요. 회사 월급에 쓰는 거 아니에요. 각종 개인 보호 구입, 수리, 관리 등이 특히 우리 보호구에 대해서는요. 안전인증 대상 보호구와 자율안전 확인 대상 보호구는 구별할 수가 있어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안전진단비도 마찬가지 산업안전보건관리비에서 쓸 수가 있어. 꼭 시험에 출제됩니다. 한 문제 이거는. 그 다음에요. 역시 다섯 번째 안전보건교육비와 행사비 이런 것들도 안전관리비 항목이에요. 안전관리자, 근로자의 교육비 등. 근로자의 건강관리비도 마찬가지 안전관리 항목이 포함되어 있고요. 건설재해예방 기술지도비도 마찬가지고 본사에서 사용하는 약간의 경비도 건설업 산업안전관리비로 쓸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다음 중 건설안전 산업안전보건관리비로 쓸 수 없는 건 어느 것이냐. 항목이 아닌 것. 여기 여덟 가지 중에서 한 개 나온다. 꼭 기억합니다. 됐죠? 이거는 문제도 제가 많이 달아놨습니다.
그 다음에요. 이게 이제 문제야. 이건 이제 계산하는 방법에서 가는데요. 건설업에서 공사의 종류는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눠요. 다섯 가지 나오는데 오억 미만과 오십억 이상이 있고요. 오억 이상과 오십억 미만이 있는데 이게 시험 문제 나와요. 일반 건설, 이제 계산하는 건 뒤에 나오고 일반 공사 건설 가볼 때 계산 기준에서 얼마를 했냐, 오억 미만은 몇 퍼센트 하면 이 점 구삼 퍼센트예요. 그 다음에 비율 X는 얼마냐 하면 오억 이상 오십억 미만은 일 점 육 퍼센트예요. 기초액은 얼마냐 하면 오백삼십구만 사천 원, 오백삼십사만 구천 원이에요. 그 요게 이제 잘 나오고 오십억 이상 일 점 구칠인데 지금 여기서 잘 안 되거든요. 단지 공사비의 종류는 건설공사 갑, 건설공사 을, 중건설, 철도 계산, 신설공사, 특수 및 그 밖의 건설공사. 이거는 어디에 나오냐 하면 실기 필답형도 단골 손님인데 현재 이게 잘 기억이 되지 않습니다. 아닌데 반드시 다음 건설공사, 건설업 산업안전보건부 계산 및 사용 기준에서 일반 건설을 곱해요. 갑일 때 기초액은 얼마냐 이렇게 딱 물어요. 그럼 이게 오백삼십사만 구천 이걸 기억하면 됩니다. 나머지는 잘 몰라도 되고 문제에서 또 얘기할 거고 반드시 이거는 실기 필답형으로 나오지만 시험에 출제된다는 이야기를 강조합니다. 그 다음에요. 여기서 이제 건, 관리감독자 업무 수당 시 수당 지급 작업이라 그러는데 요런 것은 우리 뭐냐 아까 산업안전보건관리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이 말이에요. 관리감독자라는 건 여러분 안전관리자를 보조하기 위한 업무지 여기까지 상세히 몰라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관련되는 법규를요. 바로 산업안전보건관리의 계산 및 사용기준에서 정의를 해 두었습니다. 이 문제는요. 다음 강을 연결하면서 계속 하겠습니다.